위대한 완주, 존경하는 10만 완주 국민 여러분, 지난 6자 간담회 자리에서 양측이 행정안전부 결정을 수용하겠다는 합의에 이르렀음에도 불구하고 행정안전부는 아무런 조치 없이 시간만 끌고 있습니다. 완주군의 입장은 변함이 없습니다. 첫째, 행정통합 이슈는 오직 주민의 뜻에 따라 결정되어야 하며, 둘째, 8월에 실시된 여론조사에서 무려 71%가 반대할 만큼 완주군민의 의지가 분명하고, 셋째, 이재명 정부의 지역균형발전 국정 철학과도 어긋나며, 넷째, 행정통합을 정치적으로 이슈화하는 위선과 기만의 정치가 다시는 이 땅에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책임정치를 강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의의의결 권고 결정을 즉각 제시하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요구합니다.